자, 어, 구백구십팔 번 보겠습니다. 두 점이 나와 있죠? 맞죠?
네.
자, 이거 한번 어, 좌표 평면에 그려볼게요. 자, X축, Y축, 어, 삼 콤마 사. 점화는 삼 콤마 사. 그 정도. 예. A점이 예, 삼 콤마 사. B점이 영 콤마 육. 영 콤마 육. 영 콤마 육. 맞죠?
네.
C점은 뭔지 몰라, 일단은. 그치?
네.
네.
근데 자, C점은 어디 있어? 직선 에이비 위에 있죠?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죠? 됐어요?
네.
어려운 문제 아니다, 이거. 알겠지?
네.
여러분들 이 문제 기본 기초 이론이 뭔지 아세요? 기초 이론. 칠판 보세요. 기초 이론. 에이, 칠판 보세요. 기초 이론. 중학교 때 이 학년 때 이거 배웠죠? 이 길이가 일 센티미터, 이 길이가 이 센티미터. 그럼 넓이도 몇 대면?
일 대 이.
이게 기본 이론입니다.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중학교 이 학년 이론. 이게 키포인트예요. 자, 이거 까먹지 마시고. 자, 그래서 다시 봅시다. 점 C가 어, 점 C가 있는데 점 C가 A, B지 맞지? 근데 A좌표가 양수야 음수야?
음수.
A좌표가 그러니까 즉 X좌표지 그게, 그치?
음.
그게 음수니까 점 C가 어디 있어야 돼?
왼쪽.
이쪽에 있어야 되지, 그치?
네.
여기 어딘가에 점 C가 있다는 거예요. A, B. 맞습니까? 됐냐 안 됐냐?
네.
넓이가 몇 대면? 그래, 어, 얼마나 돼 넓이가? 오 에이씨 넓이가, 얘가 원점이 옵니다 여러분. 오 에이 씨 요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가 돼야 된다? 사십오. 됐어요? 안 됐어요? 전체가 사십오. 자, 그러면 중학교 이 학년 때 여보세요? 칠판 보세요. 이 넓이가 전체가 바보가 아닙니다. 전체가 육십이다. 전체가. 에이, 전체가. 됐어요?
네.
왼쪽 넓이 얼마? 이십.
이십, 사십,
오른쪽 넓이 얼마?
사십.
그거 이용하겠다는 소리예요 지금. 왜냐? 지금 전체 넓이가 얼마야? 다시 전체 넓이가 얼마? 문제 좀 봐봐. 전체 넓이가 얼마야?
사십오.
근데 여러분 이쪽 넓이는 구할 수가 있니 없니?
있어요.
있어요?
몰라요.
왜 몰라요?
어?
이게 육, 육 센티미터죠?
네.
아, 구할 수 있어요.
여기 높이 아니에요? 여기 높이?
네.
사.
육, 삼이죠? 삼 무슨 삼입니까? 삼이죠? 그쵸? 삼 맞아요?
네.
육, 삼, 십팔 나누기 이 하니까 얼마입니까?
구.
구가 된다는 소리예요. 구.
그럼 이쪽은 얼마가 된다는 소리입니까?
삼십육.
삼십육이죠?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아하, 끝났네. 그러면 네가 찾고자 하는 것은 이 길이가 몇 대 몇일까요?
일 대 사.
그렇지. 일 대 사로 내분하는 내분점 찾는 문제다. 그게, 아, 내분점이 영 콤마 육이 된다. 그 말입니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아요.
이해돼요? 안 돼요?
네요.
자, 그래서 점 B입니다. B입니다. 점 B, 즉 영 콤마 육은 A, A, C를 A가 삼 콤마 사고 C가 A, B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점? 일 대, 그렇지.
일 대 사.
그렇게 푸는 문제입니다. 일 대 사로 내분하는 내분점이 된다라는 거죠. 됐어요?
됐어요.
그럼 영 먼저 씁시다. 영은 어떻게 합니까? 일 대 사니까 크로스 크로스. 그러면 일단 일 더하기 사니까 오죠. 맞죠?
네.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일 곱하기 A, A, 사 곱하기 삼 얼마? 십이?
네.
네, 고로 A는 얼마? 정답 마이너스 십이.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내분점 좌표 육은 일 대 사니까 일 더하기 사, 오, 일 크로스 B, 사, 사, 십육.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B는 얼마입니까? 삼십이니까 십사. 그래서 점 C의 좌표는 마이너스 십이 콤마 십사가 정답이 되고, 그 다음 뭐 마이너스 이 더하기 B는 네가 해라. 알겠지?
네.
예, 여기는 충분히 이해될 겁니다.
끝. 사십팔 분. 사십팔.